코코루한테 한번 말을 걸어보자. 코코루, 여기인 거야? 프랭크가 있는 장소라는 건? 에?
뭐야 이 소리는? 설마...
어? 쥐?
응? 그 앞에 뭔가 있는 건가?
프랭크! 저 고양이가 쓰러져 있어.
이봐 프랭크, 정신 차려. 이봐 올리버, 아줌마가 있는 곳으로 데리고 돌아가자고.
코코루, 네가 가르쳐준 거구나. 어라? 없어. 어느 틈에.
에이, 뭘 멍 때리고 있어. 빨리 들라고.
라고 하지만 시즈쿠가 든다. 너는 운반 셔틀이니까. 들어가 보자. 렐라 아줌마, 프랭크가. 아니, 괜찮아요. 저 시즈쿠가 들고 왔으니까요. 그런데 프랭크, 괜찮은 거예요?
뭐야, 걱정해서 손해를 봤군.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어. 하지만 프랭크, 어째서 그런 곳에 있었던 걸까? 에? 쥐를? 프랭크가? 그래, 아줌마는 좀 운동 좀 해야 돼요. 보고 배우세요 좀. 이런 금수만 또 못한 아줌마.
에이, 확실히.
봐봐요, 오죽하면은 시즈쿠가 디스를 하겠어. <laughs> 그럼 아줌마 또 봐요.
이봐 올리버, 뭔가 알 것 같지 않아?
에? 시즈쿠, 무슨 말이야?
프랭크가 행방불명이 된 이유는 쥐를 쫓아갔기 때문이니까, 잖아? 즉, 키워드는 쥐야.
아, 그런가? 국왕님이 사라진 것도 쥐가 관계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어.
그런 기세야. 뭐, 그 쥐가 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어디선가 들었던 기분이 든다고. 아, 여기까지 나오려는 것 같은데 말이야.
다시 고로네를 탐색해보자, 시즈쿠. 분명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에이, 그렇구만. 고로넬 왕국으로 돌아갈까?
좋아, 그렇다면 바로 또 게이트 마법을 써서 니노쿠니로 돌아가자.
이 게임 애니메이션 파트를 지브리 스튜디오가 담당을 했죠. 음악도 히사이시조라고 해서 그래요. 지브리 스튜디오 애니메이션 음악 계속 만들었던 분이 담당을 하셨고, 라퓨타 음악 만든 사람이잖아, 대표적으로. 자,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 와서 자, 이 친구한테 다시 말을 한번 걸어보자.
올리버 들었어. 지하수도로부터 국왕님의 목소리가 들렸어.
에? 지하수도?
저기 있는 수문으로부터 말이야. 들렸다고. 그 소리치는 목소리 절대로 국왕님이야. 저기 소년, 그 지하수도는 쥐 일족이 사는 곳이었지? 응, 그래. 그래서 내가 여기서 망보기를 하고 있는 거야. 거기다 저 녀석들 고양이 인과는 엄청나게 사이가 나빠.
국왕님 괜찮을까나?
과연 그렇군. 틀림없다고. 국왕은 쥐 일족의 녀석들에게 납치당한 거야.
에? 납치당했다?
프랭크랑 똑같아. 쥐와의 싸움에서 져버린 거겠지. 어때? 나의 추리도 그럭저럭 쓸만하지?
하지만 그렇다면 구하지 않으면.
올리버, 지하수도로 들어가는 거야? 나도 함께 갈래. 안돼 소년. 분내기는 가만히 보고 있어. 괜찮아. 나에게는 이 녀석이 있으니까.
응? 뭐야, 원숭인가?
이 녀석 야생 이마진이잖아. 숲에 놀러갔을 때 따라왔어. 이 녀석이 있으면 지지 않아. 모르는구나 너. 싸우는 와중에 이마진에게 명령을 하는 것은 몹시 큰일이라고. 일반 피플에게는 무리한 이야기야. 올리버처럼 마법을 사용할 수 없으면 말이지. 그렇다면 올리버, 이 이마진을 데려가줘.
어, 알았어. 고마워, 미르코. 자, 새로운 이마진을 얻게 됐는데 이름이 우키네요. 자, 기본 name으로 해서. 그럼 지하수도로 가자.
자, 소년, 다음은 올리버에게 맡겨둬. 응, 올리버 조심해. 이 이마진 모으다 command를 쓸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그건 뭐 하는 거야?
힘을 모으다라는 거야. 힘을 모아서 강력한 일격을 가하는 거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모으다를 쓴 후에 싸우다 대신에 날뛰다를 쓸 수 있게 되는 거지. 날뛰다를 쓰면 데미지도 공격 시간도 늘어난다고.
아, 그렇구나. 굉장하네.
저 고졸인데요. 그냥 제가 독학한 건데.
그렇지. 거기다 기술 캔슬도 쉬워져.
기술 캔슬?
아, 말하는 걸 깜빡했구나. 이따금 마무리 큰 기술을 쓰고는 하잖아. 그 기술이 나오기 전에 공격을 하면 적이 기술을 쓸 수 없게 된다거나 하지 않았어? 즉, 기술을 캔슬했다는 거야. 날뛰다는 이게 하기 쉽다는 거지. 뭐, 모아라를 쓸 수 있는 이마젠은 마가라를 쓸 수 없기는 하지만 말이야. 즉, 공격 타입이라는 거야. 이마젠은 여러 가지 타입이 있어. 일단은 두 마리 이마젠을 잘하는 것으로 나눠 써볼까?
이 수문으로 한번 가보자. 자, 여긴데.
올리버, 이 수문 자물쇠가 걸려있는 모양인데?
하지만 나 열쇠 같은 거 가지고 있지 않다고.
그래, 국왕으로부터 받은 마법 중에 좋은 게 있었지?
아, 마법으로 여는 거구나. 응, 확인해볼게. 자, 그러면 자, 언락 마법이 있었죠? 이건데.
열렸다.
이걸로 국왕님을 찾는 거네, 시즈쿠.
그래, 얼른 들어가 보자. 그래, 이 마법 열쇠가 걸려있는 보물상자도 열 수 있을지도 몰라. 지금부터는 파란 보물상자를 발견하면 언락을 써서 체크하자.
마법으로 여는 거네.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고로넬 지하수도.
에이, 꽤나 축축한 곳이군. 코에 램프에 곰팡이가 쓸겠어.
그거 곰팡이가 쓸어?
광폭한 마무리 냄새가 풀풀 나는구만.
아니, 대답을 회피했어. 진짜 곰팡이가 쓰나?
여기서부터 앞은 바짝 긴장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알았어.
저기 왔다. 곧바로 마무리 행차시구만.
응, 빨리 쫓아내버리고 국왕님을 찾지 않으면.
그래, 지금의 너에게는 그 꼬맹이에게서 받은 이마젠도 있어. 지금까지와는 다를 거야. 두 마리의 이마젠으로 전력도 두 배라고.
어.
마물이 나타났다.
よし、頑張ろう。
자, 좋아.
いけ。
울치를 내보내자.
마침내 이마진이 두 마리가 됐구만. 이걸로 싸움의 폭도 넓어질 거야. 이마진을 교대로 하고 싶다면 L1을 누르고 십자키로 선택하면 돼. 어려울 것은 아무것도 없지? 차차 타고 끝내버리고 나가볼까?
좋아, 완벽해.
この調子でいこう。
좋아요. 자, 일단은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 일단 이곳으로 가면 첫 번째 퍼즐을 만날 수가 있는데,
이거 불을 지피는 받침 아닌가? 이런 습한 장소에서는 금방 꺼져버리겠지만 말이야.
자, 여기다가 fireball 마법을 쓰는 거예요. 자, 여기 하나. 자, 바로 꺼지기 전에 전부 사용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쪽에 문이 열리죠. 아무래도 첫 번째 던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퍼즐이 어렵지 않아요. 계속해서 바로 진행을 해보죠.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자, 이곳에 오게 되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도 fireball을 사용해가지고 자, 저쪽에 하나 보이고 여기 이쪽에 있는 것도 있고, 네, 총 3개가 있는데 여기서도 불을 붙여야 돼요. 근데 이번엔 좀 더 타이트하게 움직여야 시간에 맞춰가지고 불을 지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쪽으로 먼저 가서 이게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 바로 일단 fireball을 먼저 쓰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가서 자, 바로 쓰고, 자, 이렇게 좋았어. 자, 이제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오면 자, 보스전 앞에 세이브 포인트까지 오게 됩니다. 자, 이쪽으로 가자.
아니, 국왕님 지팡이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助けに来ましたで。
おお、お前たち、杖は取り返したぞ。
あら、国王様さらわれたんとちゃいますの。
おのれ、卑怯だぞ。
엥.
油断しよってバカめ。
자, 수문의 대두목 추벨 17세.
うわ、でっかいな自分。
お前たちニャンダルの家来だな。
え、僕たちは。
問答無用。
자, 일단 추벨인데, 자, 추벨 같은 경우는 그래요. 올리버의 마법 fireball이 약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올리버로 싸워줘야 돼요. 자, 이렇게 자, 공격을 회피하면서 아, 진짜 fireball이 맞았어. 자, 이게 혼란을 가져다주는 스킬인데
이봐, 괜찮아? 올리버, 녀석의 빙글빙글은 요주의야. 확실히 우키는 혼란에 강할 거야, 올리버. 녀석으로 싸워보는 거야. 바꾸는 건 L1이야.
하지만 바꾸지 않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잠깐. 자, 바로 우키로 바꾸자. 자, 우키가 내성이 있기 때문에 안 걸려요. 바꾸면 다시 올리버로 교체를 해서, 아니 루치 말고, 자, 계속 fireball로 데미지 딜링을 하면 되지. 자, 또 쓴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자, 우키 가. 자, 아, 왜 못 바꿔? 아, 젠장. 저 필살기!
<laughs> 우와, 녀석 자신의 기술이 실패했어. 올리버, 지금이 찬스야.
그래, 찬스야. 이거나 먹어라. 잔방이다. 이게 골드소울 먹었을 때는 캐릭터를 변경 못하는구나. 그 이마젠이나 그래, 그 캐릭터 필살기를 써야 되네. 아니 원래 올리버의 파이어스톰이면 분명 한 방에 죽일 수 있었을 텐데.
大勝利。
기억해두마. 젠장, 도망쳤어. 뻔한 대사까지 짓거리고는.
그보다 시즈쿠, 국왕님이.
아, 그렇구만. 서두르지 않으면.
국왕님, 괜찮으십니까, 국왕님?
너희들. 정신 차려, 국왕님. 이 지팡이는 퇴치한노라.
아, 국왕님!
무슨 일이야? 국왕님! 국왕님!
자, 여러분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お揃いですかな、エルダードゥークの皆様。
よくぞ集まってくれた。ではこれより評議会を始める。
本日の議題は言うまでもありませんな。
そう、この予言の少年、奴の処分についてだ。入るがいい、漆黒の魔導士よ。
お呼びでございますか、灰の女王。
一の国から来た救世主、奴の処分を命じる。世界を導く者、執行者としての務めを果たせ、ジャボ
条件がございます。
なんと、女王陛下に対し条件ですと。
申してみよう。
はあ、恐れながらこの一件、すべてこの私一人にお任せいただきたい。特に評議会の皆様、手出しは無用でございます。
我々と対等のつもりですか。自分の立場を何だと思っておる。
ずいぶん大きく出たものね。
管理者に意見する。
あ騒がしい連中だ。
静まれ。ジャボーよ、許可しよう。では全てお前に任せたぞ。救世主などという言い伝えを信じている者たちに知らしめてやるのだ。そんなものが存在しないということを。
はっ、必ずや。救世主オリバー、その心を必ずや染めてみせましょうぞ。絶望に。
뭐야, 국왕님 멀쩡하잖아.
감사를 표하겠다, 올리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너는 이 몸의 생명의 은인이다. 뭐야, 팔팔하구만. 결국 납치당한 것도 아닌 모양이고 정말 헛다리를 짚은 전개로군.
하지만 잘 됐어. 국왕님도 무사하고 말이지.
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얄미운 추벨 녀석의 탓이다. 이 몸이 조금 할 마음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소중하고 소중한 보물창고를 어지럽히다니. 하지만 지팡이는 제대로 되찾았으니까 말이다. 다시금 너희들에게 주겠노라.
아, 네, 국왕님.
여보라, 지팡이를 여기로 가져오거라.
아주 멀쩡했어, 국왕이.
これが魔法の杖じゃ。ミーも若い頃、それはもうこれで暴れまくったものだ。さあ、持っていくがよい。
자, 드디어 지팡이를 하나 받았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国王様。
このことがあのお方に知れれば、ミーもお前もただでは済まない。しかし、お前にかけてみたくなった。お前のそのまん丸の目にな。
あのお方、ジャボーのことだね。
うん、そうはっきりと言ったらまずいじゃないか。うん、まあまあ、そうだな。
国王様、オリバーに杖を渡した以上、もう後には引けまへんで。
うんうん、まあそうだな。
国王様、僕はきっとジャボーを倒してみせます。
마법의 지팡이를 손에 넣었다.
좋아. 폐를 끼친 사죄의 표시다. 또 하나 새로운 마법도 주마.
빙결의 페이지를 손에 넣었다. 감사합니다. 저 좀 더 여러가지 마법을 알고 싶어요.
그렇다면 왕국의 남쪽 모엘숲을 빠져나가면 그 앞에 광대한 사막이 있는 모양이다만, 그 사막의 중심에는 오아시스의 나라 바바나시아 왕국으로 가면 되더라.
거기에 주인은 어쨌든 바바나시아에는 사연자의 한 명 솔론이 있는 거다. 사연자? 엘리시아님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연자를 말하는 거라고.
엘리시아님?
마법의 길에 크게 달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힘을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노라. 응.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왕님.
좋아. 현자와 만나러 사막의 오아시스로 향하자고.
응, 바바나시아 왕국이지? 자, 그럼 이제 바바나시아 왕국으로 가야 돼요. 그럼 일단 성으로 나가보죠. 성에서 나가보죠.
가자고 올리버. 새로운 모험의 시작이야. 마법의 지팡이도 손에 넣었고 여기서부터가 본방이야. 응?
자, 여러분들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모엘숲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모엘숲.
도착했다. 여기가 모엘숲이야. 이 숲을 빠져나가면 사막으로 갈 수 있을 거야.
굉장해. 북쪽 숲과는 완전 다르네. 이런 커다란 버섯 본 적이 없어.
깜짝 놀란 거야? 북쪽 숲의 장로에게는 미안하지만 역시 땅이 다르구만. 항상 나무의 열매나 과일을 줄 수 있어. 우리들 요정도 결실의 숲이라고 부를 정도니까.
결실의 숲인가?
뭐랄까 그립구만. 여기에 자리 잡은 요정도 꽤 있었지? 자, 잠깐 불러볼까? 응. 이봐! 나라고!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아무도 없어.
어랏? 이상하구만. 누군가 한 명 정도는 나와줄 건데 말이야. 마을 안에는 어쨌든 숲에도 없다니 녀석들 어떻게 된 거지?
아, 그래. 숲의 깊은 곳으로 가보면 무언가 알 수 있지 않을까?
뭐 괜찮겠지. 지금은 바바나시아에 향하는 것이 먼저니까.
응, 조금 만나보고 싶었지만 먼저 숲을 빠져나가지 않으면 안 돼. 이번에는 모엘 숲을 공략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이쪽에 도달하면 이벤트가 발생이 돼요.
저기 시즈쿠, 커다란 버섯이 방해를 하고 있어. 어떻게 하지?
에? 타면 되잖아.
에? 타도 되는 걸까 이거?
걱정하지 말라니까. 꼬맹이 한 명이나 두 명 괜찮다고. 괜찮다니까.
정말일까? 하지만 다른 길도 없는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버섯을 뿅 뿅 뿅 뿅 하고 탈 수 있어요. 버섯을 타고 넘어와서 이쪽으로 가면 저기 로봇 같은 게 있는데,
로봇이야. 로봇이 있어. 라고 깜짝 놀라도 움직이지 않는군. 뭐 숲을 빠져나가는 것과 로봇은 전혀 관계없으니까 우선은 내버려둘까?
네, 그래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계속해서 목적지 표시를 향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자, 여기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자, 한번 확인해보죠. 어라? 이건
어? 이마진의 알이잖아.
아, 알? 이마진이라는 건 마음으로부터 태어나는 것 아니야?
그래, 사람의 경우는 마음으로부터 태어나는 거지. 하지만 태어나는 건 마음으로부터만으로 제한되는 건 아니야. 말하고 보자면 이마진은 생명의 힘이야. 하늘이나 숲, 대지, 생명의 힘이 넘쳐나는 장소라면 온갖 장소에서부터 이마진은 태어나. 그 중에는 오랫동안 마음을 담아 쓴 도구에서부터 태어나는 일도 있다고.
우리나라 도깨비 같은 경우도 약간 이런 설정이죠. 에, 생명의 힘이구나. 그중 하나가 저 알이라는 거네.
그 말대로야. 생명은 불가사의한 거지. 그 중에도 자연으로부터 태어난 이마진은 길들이지 않은 맹수와 같아. 그 안에는 나쁜 짓을 하는 녀석도 있어.
그렇구나. 습격해 오는 마물들도 그런 것이네.
그래, 그런 난폭한 녀석은 심지어 사람도 습격해와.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 돼. 안심해. 목숨을 빼앗는 건 아니야. 잠깐 동안 실체화할 수 없게 되는 것뿐이라고.
아, 그렇구나. 그런 말이야. 이 알로부터 어떤 이마진이 태어나는 걸까나? 두근두근하네.
어쩐지 말이야. 봐봐. 주변에 덩굴이 시들어 있잖아. 아무래도 숲의 생명의 힘이 사라져버린 모양이야. 요정들이 없는 것도 그 때문일까? 이 알도 이대로라면 끝장이야.
에? 그런 저기 시즈쿠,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야?
침착해. 이 정도라면 너희 마법으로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시들어버린 덩굴이라면 시들어버리기 전으로 돌려놓으면 될 뿐이야. 쓸 수 있는 마법이 없는지 확인해봐.
알았어. 마법으로 시들어버리기 전에 덩굴로 돌려놔라 라는 거네.
자, 양달한테 받은 마법이 하나 있었죠. 언락 마법 말고 시간을 되돌려라. 자, 바로 이 마법을 사용해줍니다.
성공이야. 올리버 봐봐. 태어난다.
우와, 어떻게 하지? <laughs> 아유, 귀요미가 나왔어. 우와, 태어났다. 해냈어, 시즈쿠.
잘 됐구나. 생명 탄생의 순간 감동적이야.
<laughs> 이봐, 간지러워.
바로 따르는 것처럼 보이는군.
잘 됐다. 그럼 우리들은 가볼게. 숲의 모두와 건강하게 지내야 해.
어라? 올리버, 데려가지 않는 건가?
이 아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위험한 여행에 함께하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런가? 그렇군. 그럼 너 건강히 지내야 한다.
그럼 가볼게. 좋아요. 일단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데 다음 목적지까지 바로 가보자.
이봐, 너 아까 이 꼬맹이잖아.
따라온 거야?
뭐야, 따라오라는 건가?
이 앞에 뭐가 있는 걸까?
뭐랄까, 이 숲의 요정과 맞닥뜨릴지도 모르지.
요정일까? 그러고 보니 이 아이 시쿠보다도 훨씬 요정처럼 보이네.
너 그런 눈으로 봤던 거냐?
자, 일단 이 요정을 계속해서 쫓아가요. 이 이마젠을. 요정이 아니죠. 이마젠이죠.